I got your picture, I'm coming with you, dear Maria, count me in. There's a story at the bottom of this bottle and I'm the pen. When the lights go up, I wanna watch the way you take the stage by storm. The way you wrap those boys around your finger. Go on and play the leader, 'cause you know it's what you're good at. The low road for the fast track, make every second last.
프랑스 파리야 뭐 즐길 거리가 굉장히 많은 도시긴 한데 사실 축구도 빼놓을 수 없는 볼거리입니다.
네, 특히 파리 생제르맹을 빼놓고 파리의 축구를 얘기할 수가 없죠.
이제 경기 시작합니다. 양팀이 공격 채비를 갖춥니다. 가로채기 이과인, 지루, 좋은 수비, 공격 소유를 잘 읽었는데요. 네, 공을 뺏기고 마는군요. 은골로 캉테, 지루. 환상적인 태클이군요. 공격을 완전히 저지합니다. 중앙에 노마크 상태 선수가 있습니다. 공 뺏깁니다. 에베르 바네가, 에베르 바네가, 루카 디니. 공 뺏길 염려는 없겠는데요. 자, 동료들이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마스체라노, 앙헬 디마리아. 공격하는 아르헨티나. 네, 계속 공을 갖고 있었는데 이번엔 수세에 몰립니다. 에베르 바네가, 이과인, 공 간수하지 못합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뺏깁니다. 포그바. 마침 받아줄 선수가 다가갑니다. 폴 포그바. 아, 많이 빗나갑니다.
이게 아무래도 압박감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플레이에 좀 영향을 미친 것 같은데 사실 지금은 좀 더 집중했더라면 넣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아쉬워요.
은골로 캉테. 한두 명 선수가 착실히 받쳐줍니다. 자, 드디어 기회가 옵니다. 골키퍼 펀칭 막아냅니다. 찬스! 슈팅인데요. 기가 막힌 골입니다. 블레즈 마투이디. 자, 이건 골이 나올 각도가 아니었는데 이걸 성공시킵니다.
아, 첫 번째 슈팅은 잘 막았는데 리바운드된 볼이 저렇게 떨어지면 뭐 어쩔 수 없죠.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1대 0이 됩니다. 공 떠나갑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는 프랑스의 프리킥. 네, 계속 공을 갖고 있었는데 이번 멋진 슈팅! 네, 수비가 막아냅니다. 차단합니다. 파트리스 에브라. 파트리스 에브라. 자, 패스를 받으러 달려옵니다. 슈팅 기회! 아, 저런 날카로운 슈팅! 기가 막힌 골입니다. 폴 포그바. 자, 누가 봐도 멋진 골입니다.
아, 왜 많은 사람들이 저 선수를 지켜보는지, 왜 칭찬하는지 알 수 있죠. 아주 훌륭한 결정력입니다. 아, 기습적이네요. 저런 각도에서 어떻게 골문을 가를 수 있을까 했는데 이걸 골로 만들어줍니다.
2대 0이 됩니다. 마침 받아줄 선수가 다가갑니다. 좋은 패스, 슈팅 기회! 그리스만! 기가 막힌 골입니다. 앙투안 그리스만! 완벽하게 점프해서 골문을 정확히 가릅니다.
야, 이런 건 이제 본보기예요. 워낙 좋은 슈팅이 지금 나왔어요. 아, 이래서 스트라이커가 중요한 거죠. 상대 수비 압박이 이렇게 대단했는데 이걸 또 골로 만들어냅니다.
스코어는 3대 0입니다. 아, 음바페를 건드린 골이 자기 편 골문 안으로 들어갑니다.
네, 비극적인 상황입니다. 득점 선수가 누군지 따로 살펴보지 않아도 될 것 같군요.
야, 이건 명백한 자책인데 이렇게 되면요, 팀 경기 흐름이요 무너질 수도 있어요. 네.
아, 정말 묘하고 묘한 순간에 자책골이 나왔습니다. 사발레타 건드립니다만 흘러갑니다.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선언합니다. 자, 경기 내용을 한번 살펴봐야겠습니다. 자, 전반전이 이렇게 끝나는데 좀 일방적인 경기였습니다.
일단 이 경기 반전을 시킬 수 있을지는 좀 모르겠어요.
네.
일단 뭐 약점이 좀 노출됐고 조금 플레이의 집중력도 좀 있었는데 흐름 자체는 한쪽으로 좀 기운 것 같아요.
네. 후반전은 아르헨티나의 선축으로 시작합니다. 에베르 바네가 잘 때렸습니다만 높습니다.
야, 이건 정말 아쉽네요. 정말 살짝 빗나가는 슈팅인데 사실 이런 거는 좀 운이 따르지 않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신속한 리턴 패스. 네, 공의 방향이 분명히 꺾였습니다. 자책골입니다. 자, 이 골로 인해서 상당히 불리한 입장에 처하겠습니다. 누가 봐도 명백한 자책골입니다.
야, 지금 뭐 이 선수도 선수지만 벤치의 표정 보세요. 이건 아니다, 이건 좀 무너졌다 이런 표정인데 좋지 않은 순간 자책이 나와버렸네요.
네. 자책골을 내준 팀이 그날 경기마저 내준다면 정말 설상가상일 겁니다. 마시알 연결해준 선수에게 안전하게 다시 슈팅 기회. 자, 여기서 슛! 네, 키퍼 프랑스의 골! 아, 이건 슈팅 각도가 좋지 않았는데 정말 절묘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듭니다.
사실 이럴 때는 골대 먼 쪽으로 쳐냈어야 되는데 가까운 쪽으로 볼이 떨어지니까 상대에게 골을 내주고 말았죠.
자, 오늘 큰 점수차가 나오겠습니다. 5대1인데요. 폴 포그바. 또 한 선수가 공을 받으러 다가갑니다. 좋은 기회. 그리즈만. 자, 이 위치라면 크로스 가능합니다. 자, 공이 상대팀에게 넘어갑니다. 아, 깔끔한 태클. 슈팅 기회.
슛! 아, 대단한데요? 자, 아직 위험합니다. 네, 골킥에 의한 드로잉입니다. 경기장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코너에서 올려줍니다. 로랑 코시엘니 골키퍼 선방. 바란의 가로채기. 은골로 캉테. 아, 절호의 기회. 아, 포스트 맞고 나옵니다.
이게요, 아무래도 압박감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플레이에 좀 영향을 미친 것 같은데 사실 지금은 좀 더 집중했더라면 좀 넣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아쉬워요.
자, 빠집니다. 여기서 슛! 힘이 잔뜩 실린 슈팅. 키퍼가 잘 막아냅니다. 네, 계속 공을 갖고 있었는데 좋은 시도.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한 골 넣고 또다시 골을 터뜨릴 뻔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좀 전에 골을 한번 넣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자신감이 있다는 거죠. 일단 때리는데 자신감이 넘쳐 보입니다.
찬스인데요. 골을 노립니다. 슛! 슈팅이 좋지 않았습니다. 본인도 압니다.
아, 표정에서도 스스로 자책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네요.
앙헬 디마리아, 바란, 캉테, 그리즈만. 네, 어느 쪽을 택할지 양쪽 모두 받을 동료가 있습니다. 자, 뚫렸습니다. 아, 기막힌 슈팅! 기가 막힌 골입니다. 앙투안 그리즈만. 경기 막판에 다시 한번 골을 추가하면서 간격을 더 벌립니다.
야, 오늘 경기 내내 뭐 상대를 압도하는데 엄청난 경기 내용이네요.
6대1의 스코어입니다. 마튀디, 그리즈만. 네, 노리고 들어가서 공격권 찾아옵니다. 코너에서 이제 신호가 나오겠습니다.
종료 휘슬과 함께 경기 끝납니다.
Un grand merci à vous, mes supporters.